아, 저장 해놨지 뭐. 아니면 업데이트야. 업데이트 뭐 할 건덕지가 있나? 아, 사쿠나히메 업데이트였어? 이세이님 안녕하세요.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요번에는 아마 엔딩일 거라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요. 스포를 달아놔야겠다. 스포 달아놓고. 송님 안녕하세요. 이 년 차까지는 그래도 농사가 좀 천천히 진행된 것 같은데 이 년 차, 한 삼 년 차, 사 년 차부터는 진짜 숭덩숭덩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사펑 재밌어요. 사펑 거의 그 뭐지? 사펑 마법의 주문이던데 그 스트리밍만 하면 한 다섯, 여섯 명은 기본으로 보는 것 같던데.
なんか作るかや。
으썸. 어? 피씨 버전은 인터페이스가 마우스 키보드로 해요? 마우스로 하면 진짜 엄청 불편할 것 같은데. 아, 사펑, 사펑.
それでは。
아마 이세이님이 이 말씀하신 그 인터페이스는 사쿠나히메 인터페이스일 거예요. 잠깐만, 여기서 뭐, 뭐 하려고 그랬지? 일일일. 아, 설정 변경도 못해요? 키 설정 변경? 청수. 없어, 없어.
그래서 이제 진짜 정말 스팀 게임, 요즘에 스팀 게임 하려면 <laughs> 이게 그 피씨로 나오고 콘솔로 같이 나오는 그런 게임들이 너무 많아져서 이제는 거의 뭐 액박 게임 패스, 아니 게임 패스래. 액박 게임패드가 아니더라도 이제 피씨용 게임패드 하나쯤은 마련해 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테드님 안녕하세요. 에이디에스, 아, 에이에스디더블유에 엄청, 엄청 불, 근데 그로, 그거를 키를 못 바꿔요? 너무 구린데? 게임패드 꽂으면 게임패드 인식은 하나? 얘 왜 이렇게 청수 나오는 데가 없냐? 이 근방에 하나쯤은 나와야 되는데? 아, 여기 나온다. 토링하이 엔딩 볼 수 있지 않을까? 축제인데 이제? 모르겠다 이제. 하도 엔딩이라 그래놓고 이벤트 다 봤냐고? 이벤트가, 이벤트 다 못 보면 엔딩 못 봐? 그 뭐냐, 유이 그 이벤트까지 봄. 볼 수 있는데? 아, 타오에마, 타오에몬이랑 미르테? 아, 이제 어떻게 할 건지, 돌아갈 건지 말 건지 그거 나왔습니다. 그거 유이 엔딩 이전에 나오던데? 아, 유이 엔딩이래. 가쁜 미연시. 유이 그 이벤트 전에 나오던데? 아닌가? 그 뒤인가? 아마 그 축제라고 이제부터 돌, 이제부터 돌이킬 수 없으니까 저장하라는 경고 떠, 경고 뜨면 그 타오에몬이랑 미르테 이벤트까지 본 거 아니야? 그런 거 같던. 아, 와우, 씨. 대충 그런 거 같던데? 미르테는 돌아간다 그러고 타오에몬은 제대로 대답을 안 했던가? 아, flag 뭐 생기냐에 따라 다르다고? 멀티 엔딩이야 이거?
갓게임이었네. 아, 근데 요즘에는 멀티 엔딩 별로 안 좋더라. 게임을 두 번 깨야 돼서. 그래서 그냥 멀티 엔딩 있어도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알게 됨. 진엔딩이면 조금 찜찜하긴 한데 뭐 진엔딩 같은 건 아니겠지. 아, 여기 오면 맨날 길을 헷갈려. 등록, 등록. 아, 여기 안 왔던 데인가? 어쨌건 몹은 나오는데. 아, 어라? 나오라는 청수는 안 나오고 <laughs> 싸가지 없는 놈이라니. 어? 나 그건 못 봤어. 은근히 그 패드 최적화 안 돼 있는, 아니 패드만 고려해 놓은 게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스팀 게임 중에도. 꽤 있음 꽤. 디존박스 패드 다음에는 디존박스 패드가 제일 좋고, 디존박스 패드 다음에는 그 팔비트 거가 제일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, 아이 플랫포머 게임도 웬만하면 게임 패드가 더 나아요. 조작이 더 간, 단순하잖아. 그래서 게임 패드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정밀한 저, 정밀한 조작을 하려 그러면 뭐야? 아, 여기 아니다. 정밀한 조작을 하려 그러면 키보드가 더 나은가? 어, 비연 개편해. 어라? 정작 청수 하나도 못 먹었어. 아, 못 넘어가? 지금 플스 사기는 좀 아깝잖아요?
플스는, 플스는 플파이브가 나와서. 아, 근데 그 플스 파이브, 플스 파이브는 너무 뽑기가 심해갖고. 아, 플파이브로도 돌아가는 것 같더라. 그러고 보니까. 그 메탈킴님 돌리는 거 보니까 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도 돌아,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. 최근에 리뷰 떠서 봤는데. 근데 플파이브에서 그 하위 호환은 되는데 그래픽 깨지는 거 나오던데. 그거는 그분 한정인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면 초기 불량 아니냐 싶을 정도였어. 플파이브. 여기밖에 길이 없는데? 왜 못 넘어가지? 몸을 잡아야 넘어갈 수 있나? 아우, 여기 맞나? 플파이브는 진짜 지금 사기에는 조금 뭔가, 뭔가 좀 그래. 그렇기는 해. 아, 이게 초기 분량만 얘기가 안 나왔어도 살만했을 것 같은데. 어? 아니, 안 나왔는데 그런 거? 이따가 나올라나? 이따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그 정도면 이미 내용 안 건데 본 걸로 쳐도 되지 않을까? 아, 그런 게 두 개. 아, 나 왜 여기만 오면 이렇게 길을 헤매냐? 여기를 어떻게 백이십 초 이내에 다 파를 해? 아, 여기 또, 또 여기야.
청수. 이, 이 근방, 이 근방, 아, 여기도 나오네. 다섯 개면 뭐 금방. 하긴 그래, 유이랑 킨타랑 대화하는 이벤트가 좀 많아야지. 둘이 의견이 다를 줄은 몰랐네? 유이는 웬만하면 킨타 말하는 대로 다 따라갈 줄 알았는데. 어? 뭐야, 여기 길 있는 거 아니었어? 아따!